포니스.
아, 아리스토페니스는 모르고 이 사람은 썼는데 그의 코미디인 The Cloud를 썼대.
포니스가 그는 썼다. 코미디 더크.
그랬을 때 그는 intend 의도하다죠.
그는 쓸 때 그는
의도했는데 뭘 의도했어?
관객 방청
그의 audience가 그의 관객이 아테네에 있는 관객이 생각하고 웃기를 의도했죠.
관객 생각하고 웃게
뭐 누구에 대해서 웃기는?
그들 자신
그들 자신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생각해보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번 웃어볼 걸 웃으려고 만들려고 했나봐. 이 플레이, 이 연극은 compare, 비교하고 contrast, 대조한 거죠.
이 연극 비교하고 대조했다.
철학적인 아이디어를 비교, 아, 다시 이거는 develop는 뭐냐면 여기서 이걸 꾸며주는 거야.
철학적인 아이디어 개발했다.
만들어진, 어디서 만들어진? 그리스 세계에서 만들어진 철학적 아이디어를 비교해보고 대조해본 거죠.
아니
그지? 그 다음에 특별히 아이디어인데 어떤 아이디어?
아이
소크라테스의 아이디어가 보여지는데 어떻게 보여줘?
보여주어
유머러스한 방식, 재밌는 방식으로 보여주는 거죠. 아테네 관객들, 네, 그 당시의 관객들은 알았는데 그가 누군지 알았던 거죠.
관객들은 알았다. 그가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누군지 알았던 거죠. 그러나 네, 뭐로부터 오지 않은 아테네로부터 오지 않은 사람들은 그를 알지 못했죠.
이것 아테네 그를 알지 못했다.
그죠?
전설은 말했다.
전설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밖에 있는 사람들 물어봤을 때 소크라테스
뭐 했을 때, 외부자들이 물어봤을 때, 누가 소크라테스였냐고 물어봤을 때, 이 사람의 연극 동안에 누가 소크라테스야라고 물어봤을 때, 이 철학자는 섰죠.
아리스토파네스 철학자
그의 자리로부터 서서, 그러나 한마디도 하지 않은 거죠.
서서 그러나 얘기하지 않았다.
그치? 네. 선생님인데요. 그렇다면 다음에 나오는 것, 맞는 것, 이것에 대한 맞는 것이 뭡니까? 이 correct한 게 뭡니까? 답은 1번 볼게요. A번. 몇몇 그것의 부분이 쓰여졌다. 소크라테스에서.
아니,
이런 얘기 없죠. 네, 그것은 매우 비판적이었다. 철학자들에게.
아니.
그런 거 없고요. 주제 중에 하나는 종종 어디에 있었어? 네, 아니, 다시. Subject 중에 한 명, 이 subject는 뭐냐면요.
주제?
주제라는 표현도 있지만 대상이라는 표현도 대상.
과제? 주어?
대상 중에 한 명이 종종 어디에 앉아 있었어?
관객?
관객 중에 앉아 있었죠. 그치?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아닌 것 같은데.
어?
10번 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10번이죠.
어,
네, 봐봐, 봐봐. 여기 이 문장 자세히 봐봐. 전설이 말하기를 외부인이 물어봤을 때 소크라테스가 누구야? 라고 이 사람이 영국도에 물어봤을 때 이 철학자는 누구 얘기하는 거야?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얘기하는 거지. 소크라테스가 섰던 거지, 의자에서. 한마디도 안 한 거지. 나라는 얘기죠. 알지? 그러니까 답은 10번이겠죠.
그거.
코미디 연극.